오늘 새벽 예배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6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9쪽입니다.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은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신앙생활이 나와 자신의 삶에만 집중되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나 하나만 챙기기도 힘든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바울 사도는 영혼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고 나에게 맡겨진 영혼을 어떻게 돌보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나의 권위를 주장하고 사도로서 높은 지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그 권위를 주장하는 데 집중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관심은요, 자신의 높은 사도직이 아니에요. 우리가 직분을 받았을 때 내가 무슨 직분을 받았어, 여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죠. 바울의 관심은 영혼을 얼마나 돌볼 수 있느냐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NIV하고 킹제임스 버전하고 다른 단어가 쓰였어요. 고어체로 되어 있는 킹제임스 버전에서는요, 이 유모를 a nurse로 표현했어요. nurse 하면 우리가 간호사잖아요. 그런데 NIV 성경에서는요, a mother가 쓰였어요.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요, 간호사이면서 엄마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는요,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다.
내 자녀이기도 하고요. 유모는 뭐예요? 돌보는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죠. 그런데 단순히 이 엄마가 육신을 돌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4절에 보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돌보려고 했던 것은요, 단순히 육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의 돌봄이라는 말이에요. 우리 부모들이 자식을 키웁니다. 자식을 키울 때 공부도 열심히 가르칩니다. 먹을 것도 제때제때 챙겨주려고 애씁니다. 아이의 건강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장성하였습니다. 아이가 학교도 가고 대학도 가고 취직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모의 걱정은 뭐냐면 이 아이가 신앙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복음으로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적 돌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이 신앙으로 자라지 못했다는 거죠. 자녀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을 돌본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돌보아야 합니까? 복음과 말씀 안에서 그들이 온전한 신앙인이 되는 것이 첫 번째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주님의 은혜와 위로를 항상 받도록 도와주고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도록 도와주고 어려울 때는 기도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도록 도와주고 밥은 먹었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만 점검할 것이 아니라 기도는 했는지 말씀을 묵상했는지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는지 그 점검을 널스처럼 간호사처럼 우리가 돌보아주고 있는지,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간호사가 되어주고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엄마가 되어주고 아빠가 되어줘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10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는지 스스로 점검하고 행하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대로 배우니까 그래요. 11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했다고 말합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는데 그냥 자녀에게 그래 용돈 줄 테니까 뭐 먹어라 이게 아니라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했다. 뭘로 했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복음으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면, 위로, 경계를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신앙적 삶을 살고 있는지 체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면 권면하고 이 땅을 살다가 상처받으면 위로하고 그리고 죄가 들어오고 유혹이 있는 것 같으면 경계하여 거룩한 신앙을 살도록 성장하도록 키웠다는 거예요. 바울의 마음이 아버지 되고 간호사 되고 어머니 되고 이랬던 것은 뭐예요? 그렇게 말씀 안에서 신앙 안에서 성장해서 결국은 뭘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들을 하나님 나라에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천국에 이르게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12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12절을 제가 다시 읽어드리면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를 부르사 뭘 하려고요? 자기 나라와 하나님 나라 천국과 영광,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에게 임하잖아요. 그 영광에 이르기에 합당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 신앙으로 복음으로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으로 돌보시고 말씀으로 권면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끊임없이 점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이 부족하면 그들에게 말씀을 보내고 좋은 말씀을 주어서 어떻게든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서 성장하도록 이끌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가장 값진 방법이고 가장 좋은 길입니다. 왜요? 그들에게 천국 주는 거잖아요. 영원한 천국을 주고 영생을 주는 거잖아요. 그것보다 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사람을 대해야 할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고 영혼들을 돌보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주님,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혼들을 돌볼 때 그들이 이 땅에서 얼마나 잘 버티고 잘 살지만 그러나 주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저들이 주님을 만나도록, 저들이 하나님을 체험하도록, 하나님께 위로를 받도록, 말씀 안에서 바로 서도록 그렇게 가르칠 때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그들이 천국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만큼 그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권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우리 다 함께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